창세기 24장 28절부터 53절 말씀입니다. 24장 28절부터 53절입니다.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가 오라버니가 있어 그 이름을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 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하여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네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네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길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깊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나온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꿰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보았는데요. 사실 순종을 아브라함만 한다, 그렇지 않았죠. 아브라함의 삶 속에 함께했던 이들의 모습 속에서도 우리는 순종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순종을 가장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모리아산에 함께 올랐던 번제단 위에 손이 묶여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아들 이삭의 순종에서도 우리는 아브라함의 순종의 열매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삭의 아내를 위하여 먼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의 종에게서도 우리는 순종의 모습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순종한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다른 말로도 바꿀 수 있겠죠. 믿음이라는 말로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말로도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가 단어로도 바꿔서 쓸 수 있겠습니다만, 결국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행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찾기 위하여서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과 맹세를 하고 먼 길을 떠났죠. 그런데 누구를 찾아야 되는가? 그 집을 알아내고 그 집에 찾아간 것이 아니죠. 성 앞에 있는, 성 밖에 있는 우물가에 머무르게 되고 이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죠. 우물가에 오는 젊은 여인을 내가 만나면 내가 그 여인에게 내가 물을 좀 마시게 하라 할 때 그 여인이 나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또 내가 요구하지 않아도 내가 데리고 온 낙타에게도 물을 먹이는 이가 있으면 그 여인인 줄로 내가 알겠습니다 라고 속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도착을 했고 일들이 일어났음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됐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시기까지는 상당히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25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허락하시는 데에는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렸느냐? 너무나도 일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종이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여인이 도착을 했고 오늘 28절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다 그랬어요. 리브가 역시 어떻게 합니까? 달려가고 있다라는 거죠. 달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원래 잘 달리는 여인이었느냐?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 일의 진행의 과정이 지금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모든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물론 때로는 지체될 수도 있습니다. 더뎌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나도 막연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일이 잘 풀리고 빨리빨리 진행이 되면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일이 지체되고 더뎌지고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다, 이건 하나님이 안 하시는 거고, 그렇진 않죠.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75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들 주시겠다고 하신 25년 걸렸습니다. 1년이면 될 일을 하나님은 25년을 끌기도 하셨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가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더뎌지고 있는 순간이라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 것이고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요 일하고 계시지 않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야 하겠죠. 29절에 리브가가 이제 오라버니가 있었는데 이름을 라반이라 그러죠. 그가 우물로 달려갑니다. 라반이 역시 어떻게 합니까? 우물로 달려왔다 그랬어요. 리브가가 달려가고 라반이 달려오고 일이 지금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31절 보면 라반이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셨다라고 라반이 말하죠. 35절, 34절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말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하면서 35절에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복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그 복을 누가 주셨는가를 이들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요. 35절 보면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나귀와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아들도 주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누가 복을 받았느냐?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럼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과정이 있었느냐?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은 누굽니까? 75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만 믿고 길을 떠났던 사람이라는 거죠. 결국 누가 복을 받았느냐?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간 사람이 복을 받았더라는 것이죠. 아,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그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믿기로 고백하였으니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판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결단하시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의 길을 하나님이 평탄하게 하시고 그 사람에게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36절에 보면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그랬지 않습니까? 이 종이 볼 때 참 종이 보기에도 답답했을 거예요. 자기의 주인인 아브라함과 주인의 아내 사라가 100살이 다 돼가고 90이 다 돼가도록 아들을 갖지 못했을 때 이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볼 때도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두가 다 포기하고 절망하고 안 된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에 아들을 주셨더라는 거죠. 그래서 종의 입에서도요, 아까 35절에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아들의 아내를 택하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37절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아브라함이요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죠. 걱정하지 말고 가라. 걱정하지 말고 가. 이 길은 너 혼자 가는 길이 아니야. 하나님의 사자가 함께 가는 길이다 라고 아브라함이 종에게 말해 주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내가 살아가려고 하면 참 힘듭니다. 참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면 그 길은요, 기쁨과 은혜와 감사의 축복의 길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길, 오늘 하나님의 사자가 이 종과 함께 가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고백하는 길은 무슨 길입니까? 평탄한 길이라는 거죠. 평탄한 길. 그런데 아브라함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평탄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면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들도 당장 오늘의 삶이 평탄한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깊은 골짜기 또는 수렁과 같은 곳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날들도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면 지나고 나서 볼 때에는요, 오늘의 이 시간도 평탄한 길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모든 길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42절을 보면요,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하면서 기도했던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형통하게 하셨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집을 떠나서 하란까지 갈 때 그 길이 쉬웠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길이죠. 그런데 이 종의 입에서는요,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여인과의 만남의 이야기가 다시 기록이 되어지고요. 48절 보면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그랬어요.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이 길은요, 어떤 길입니까? 내가 순종할 때 이루어지는 길이고요. 하나님만 바라볼 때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이죠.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했습니다 라고 종이 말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하시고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그 종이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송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정을 지어야 됩니다. 49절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이제 결정 내려주십시오. 내가 여기까지 왜 왔는지, 이 일이 어떻게 된 건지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결정하십시오 라고 말하죠. 50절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이들의 입에서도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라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왜냐, 이들은요 아브라함이 떠날 때 잘가 하고 말았겠습니까? 말렸겠죠. 말렸을 거라는 거예요. 이들의 아버지가 말렸겠죠. 그런데 아브라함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갔고요. 그리고 되어진 모든 과정을 이들이 들을 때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절했다가 아니요, 여호와께 절했다 그랬어요. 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종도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감사함으로 간구할 수밖에 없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오늘 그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묵묵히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더디게, 때로는 지체되게, 때로는 험한 길, 때로는 골짜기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이라면 이 길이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매일 매 순간의 삶 속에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행하시고 이루어가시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절망과 좌절을 만났을지라도, 때로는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만난 저희들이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만 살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